오늘은 오랜만에 힐링하러 연천 지역의 꽃축제에 왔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연천 국화축제입니다. 국화축제는 시월 이십육일까지로 축제 기간이 짧아서 다소 아쉽긴 하네요. 국화축제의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입구에 전곡 유적 방문자 센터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센터는 이십팔억 원을 들인 대규모 시설로 방문객들의 휴게 공간의 역할도 한다고 하네요. 이곳에서는 구석기 시대의 생활상과 한탄강 지질공원 명소, 정보 등이 있습니다. 책을 읽을 수 있는 휴게 공간도 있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꽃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연천은 구석기 유적지로 유명한 곳이죠. 국화의 뽀로로 캐릭터들이 눈길을 사로잡네요. 포토존들이 많아서 사진 찍기 정말 좋네요. 국화꽃이 참 단아하면서 예쁘죠? 요즘같이 선선한 가을에 방문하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사진 찍는 포즈들이 정말 다양하네요. 이곳에서 구석기 유적지도 같이 관람하기 좋습니다.
가족끼리 방문하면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네요. 국화 분재도 전시되어 있어서 볼거리가 정말 많습니다. 넓은 부지에 다양하게 전시해 놓은 국화꽃에 지루할 틈이 없네요. 관리가 잘 된 연천 국화축제 잘 보고 갑니다. 이번에 온 곳은 인근의 임진강 댑싸리 정원입니다. 이곳은 국화꽃 축제장과 가까워 함께 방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댑싸리 정원은 연천 산골리 돌무지 무덤 앞 약 삼만 평 규모의 정원입니다. 이곳에는 댑싸리 이만여 그루가 심어져 있다고 하네요. 댑싸리 외에 코스모스, 국화, 백일홍, 천일홍, 마리골드 등의 다양한 꽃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곳은 연중무휴로 상시 개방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사진 찍으면 정말 잘 나올 것 같아요. 핑크 물결의 댑싸리들이 정말 환상적입니다.
이곳은 다양한 꽃들을 감상할 수 있어서 눈이 정말 호강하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 삼골리 돌무지 무덤 유적지가 있습니다. 중간중간 휴식 공간도 많아 쉬엄쉬엄 관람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바빠서 오랜만에 접한 자연에 제대로 힐링한 하루네요. 깊어가는 가을 예쁜 곳들 보러 연천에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